같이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힐링 친구의 헤라.
클로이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에니어그램을 시작하는 당신에게. 네, 에니어그램. 네, 저의 전공 분야입니다.
우와.
네. <laughs> 클로이님도 요즘 에니어그램 공부를 저랑 같이 하고 계시지요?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주로 저희가 공부하는 방식은 대화를 통한 공부 방식을 택하고 있어요.
네네. 네.
이유는 클로이님을 만날 시간이 없어서. <laughs> 그런데 에니어그램을 저랑 함께 이야기하면서 공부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laughs> 저는 다른 좀 공부들을 미리 해서 그렇지만 너무 궁금한 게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저랑 다른 이유들, 그런 게 되게 궁금하고, 어떤 부분은 다른 곳에서 안내주는 안내대로 계속 가도 패턴이 반복되는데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 네, 에니어그램은 좀 그런 거를 제가 스스로 찾아내기보다는 되게 간단 명료하게 딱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명확한 차이점을 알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죠.
네. 그럼 여기서 클로이님은 에니어그램 몇 번 유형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헤라님에 따르면 4번이라고 해요. 4.
그게 저에 따른 건가요?
<laughs> 주로 헤라님에 따른 거죠. 저도 인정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구의 몇 번 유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laughs> 본인이 찾으신 거예요. 네. 에니어그램 4번 유형이시고 저는 에니어그램 6번 유형입니다. 네. 에니어그램을 시작하신 이제 분들은 대부분 이제 궁금하신 게 나는 몇 번 유형일까? 네, 나는 어떤 성격일까? 다른 말로 하면 나의 껍질, 나의 가장 겉부분은 어떤 형태를 지니고 있을까? 그리고 나의 행동은 어떤 패턴을 지니고 있을까? 이게 가장 겉껍질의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클로이님한테 제가 또 여쭤볼게요.
네.
클로이님은 4번 유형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지금 스스로 느끼십니까?
네네네. 감정에 좀 몰입돼서 현실적인 걸 좀 뒤로 하는 그런 점을 행동 패턴, 본인이 좀 굉장히 어려워하는 점이라고 좀 말할 수 있죠.
네.
스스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도 자꾸 거기에 빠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점이 제일 좀 도움이, 인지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감정에 이리도 빠지고 저리도 빠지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사람 볼 땐 되게 좀 답답하거나 부럽거나 둘 중에 왔다 갔다 했던 게, 어떤 사람들은 감정에 안 빠지는 것 같고요. 되게 제 이 기준에선 편하게 살아가는 것 같을 때, 좀 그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했었는데, 에니어그램을 하면서 그 사람들은 어디에 빠지는지, <laughs> 그 사람들한테 뭐가 중요했는지, 뭐가 중심이 되는지 좀 그런 거 이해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예가 저였죠. 저 사람은 편하게 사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셨죠.
<laughs> 아, 네, 그럼요.
저를 볼 때 왜 편하게 사는 것 같으셨나요?
그냥 할 일을 하니까요. 근데 <laughs> 헤라님도 물론 편하게 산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제일 좀 어려웠던 사람들은 저는 감정 중심형이라고 헤라님은 사고 중심형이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도 좀 제일 이해하는 도움이 많이 됐던 사람들은 본능중심 사람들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좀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왜냐면 당장 먹고 살고 이런 건 항상 저한테 조금 더 먼 얘기였는데, 저는 그렇게 막 저한테 너는 왜 그렇게 열심히 안 사냐고 할 때 좀 억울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지를 알았을 때는 좀 억울한 마음이 덜 해졌죠.
네. 그 에니어그램의 이제 중요한 개념을 이제 클로이님이 얘기해 주셨어요. 본능중심. 그런데 그리고 사고중심. 제가 사고중심이고요. 그 감정중심 클로이님. 네. 이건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머리에서 가장 힘이 많이 나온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죠. 네. 그리고 감정 중심은 감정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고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믿는 사람들. 본능 중심은 본능에서 시작되고 본능에서 끝난다라고, 네, 자기의 힘의 중심을 거기다 둔 사람들이 있지요. 네. 그런데 이렇다고 해서 이런 사람들이 저 같은 사람이 사고형이라고 해서 머리를 가장 잘 쓰고 가장 잘 활용한다, 이 뜻하고는 틀려요. 네. 오히려 감정에 매몰되고, 아니, 사고에 매몰되고, 사고에 빠지고, 사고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네, 그게 오히려 사고형의 더 현실적인 설명에 가깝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저희가 학교 다니거나 처음 직장을 가질 때는 별로 이런 거 자체에 관심을 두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느 순간에는 이런 거에 관심을 두게 돼요. 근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러셨나요?
저는 <clears throat> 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되게 제가 받는 비난들 때문에 힘들었고 부당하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또 누군가를 되게 비난하고 있었고 그런 게 되게 복닥거려서 이해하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많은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시점 이런 게 이제 학교 다닐 때 사실 안 배우잖아요. <laughs> 살아가면서 이런 게 왜 필요한지 좀 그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네. 특히 에니어그램을 처음 시작하신다면 아마 어떤 분들은 나에 대한 이해, 어떤 분들은 관계에서 어떤 게 너무 힘들어서 저 사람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저 모양일까? 이런 생각에서 시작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내지는 나에 대한 이해가 만약에 중심이시라면 왜 이렇게 나는 늘 똑같은 문제에 봉착할까? 네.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라고 할 때 에니어그램을 많이 찾으시게 되시지요. 네.
아까 헤라님이 처음에 말씀하실 때 이 성격을 껍질이라고 표현하시는 점이 좀 인상적이에요, 저한테는.
네.
성격이 왜 껍질일까요?
성격이 껍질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 나는 이러이러한 성격이야. 그러면은 나 이꼴 성격인 거죠. 그냥 나는 전체가 이런 사람인 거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 생활을 들여다보면요. 예를 들어 클로이님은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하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나는 내성적이야?
네. 그런데 항상 클로이님 내성적인가요?
항상 그렇진 않죠.
그쵸.
<laughs> 네.
그렇지만 나의 일부인 어떨 때 내성적인 걸 우리는 그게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성격이 껍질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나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네. 굉장히 겉껍질일 수 있고 나의 일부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일부를 통해서 내 안에 무엇이 더 있는지 찾아가는 지도 같은 게 에니어그램의 큰 그림이에요.
그러면 성격이 그게 어떤 내가 생각한 성격이 나의 껍질이라면 그 껍질을 바꿀 수 있나요?
네.
<laughs>
껍질을 바꿀 수 있느냐. 이걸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내 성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껍질을 얇게 할 수 있어요. 네, 껍질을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껍질을 얇게 만든다는 게 뭔지 좀 와닿지가 않아요.
어떻게 얘기해 볼까요? 내성적인 면을 클로이님은 좋아하시나요, 본인이?
혼자 있을 때는 <laughs> 좋지만 이제 사람들하고 만나야 될 때는 되게 불편하죠.
네. 네, 그러실 수 있죠. 그러면 그런 면을 사람들하고 만날 때 내성적인 그 면이 여기 이렇게 껍질도 있다면 그거를 이렇게 더 얇게 얇게 만들어서 굳이 내성적이라고 하지 않아도 될 만큼 내가 필요할 때는 외향적이 될 수 있도록 내 어떤 요 껍질을 얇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성격을 바꿀 수 있나요? 의 문제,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격을 바꾼다는 말보다는 성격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성격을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내성적인 면이 가진 장점이 있죠. 또 혼자 있을 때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건 뭐냐면은 내성적이기 때문에 내향적이기 때문에 내향이잖아요.
<laughs> 네.
안으로 향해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혼자 있을 때 내 속으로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면은 굉장히 좋은 자질이기 때문에 또 좋은 방향으로 쓸 수 있는 것이지요. 네, 그런 게 성격의 껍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헤라님이 말씀하신 거를 제가 좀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아직 궁금증이 더 많이 따라서 올라오네요. 그래서
네.
에니어그램을 처음 시작하시는 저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 어떻게 처음에 접근하도록 안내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내 겉껍질을 많이 발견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 겉껍질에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를 들어 나는 너무 내성적이고 내향적인 사람이야. 왜냐하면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laughs>
입학을 했는데 너무 내향적이라서 누구랑 말을 할 수 없었고, 아이들 친구들을 사귈 수 없어서 내 학창시절은 너무나 힘들었어. 이건 스토리입니다. 네, 스토리예요. 나는 이미 그 스토리에 갇혀버린 거죠. 그러지 마시고 나의 껍질을 있는 그대로 관찰해 보시면 훨씬 더 에니어그램을 박스, 그러니까 내가 갇힌 박스에서 구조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클로이님의 그 말씀하신 예대로 하면 나는 어떤 부분은 참 내향적인 면이 있어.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그 면이 참 긍정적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는 가끔은 이 면이 부정적으로 느껴지기도 해. 이렇게 여지를 남겨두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관찰하는 것이죠. 아주 객관적으로. 스토리에 빠지지 마시고요. 네, 그게 에니어그램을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드리는 팁입니다.
네.
자기의 스토리에 빠지지 말라. 그리고 자기의 성격을 일단 많이 발견하라. 지금 이렇게 두 가지 말씀해 주신 거죠?
네. 네.
발견은 어떻게 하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발견을 어떻게 하는지보다 먼저 미리 말씀드린 건 나의 이 겉껍질 또한 사실은 알고 보면 다 축복이거든요. 네. <laughs>
축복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안 느끼실 수 있어요. 왜냐면 빨리 떼버리고 싶어, 이 겉껍질. 빨리 벗고, 예, 새로 태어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겉껍질은 내가 진짜 어떤 속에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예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 겉껍질을 처음부터 부정적이거나 너무 긍정적이거나 자기 스토리에 빠지지 않고 그냥 아, 이런 껍질이 있구나 정도로. 네, 그리고 이것은 내 축복의 지표가 될 것이다 라고. 네. <laughs> 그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네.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너무 교과서적인 이야기였을까요? <laughs> <clears throat> 이번 시간은 이 정도까지 하고 앞으로 에니어그램은 어떤 것인지 좀 더 심층적으로 차분하게 하나하나씩 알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힐링 친구의 헤라 감사합니다.
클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